오늘 오랜만에 호라이즌을 들고 왔거든요. 이 쇼케이스 게임을, 캠페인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마 달리는 거 위주가 많을 것 같아요. 지금 호라이즌을 제가 새로 깔았거든요. 원래는 엑스박스 거였는데 제가 스팀으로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냥 스팀 거를 새로 깔았어요. 오, 이런 맛이지. 아, 아직 아니네. 아, 아직 아니네. 이게 아닌가? 가보자고. 오, 비행기. 아, 이거 그건가? 비행기에서 떨어져서 달리는 그 처음 거? 포드구나. 오, 오.
활주로에 유적이 있는데요. 유적이 있다고요.
아, 이 자동 변속이네. 호. <laughs> 칠 단까지? 우와, 와, 엄청 밀린다. 비행기 지금 앞에 가고 있, 있는 거 보이고요. 와, 이거 살짝만, 사, 진짜 살짝씩만 꺾어야 되겠다. 우와, 비행기 따라잡고 싶어. 아, 근데 시내네.
터치다운! 오토바이 팀 갑니다. 이게 레이스죠. 슈퍼스타 드라이버와 겁없는 오토바이 대결.
오, 오토바이.
누가 이길까요?
아, 너무 인코스 아니야, 이거? 오. 우와, <laughs> 분노의 질주인데, 저거? <laughs> 저 그래도 전보다 많이 나아진 것 같은데.
어? 저게 뭔가요?
꼴등이지만. 비행기, 비행기! 오, 오토바이다. 오.
잠깐, 저거 윙슈트인가요?
와, 쩐다.
마지막 직선 코스네요. 멈추지 말고 달려요.
와. 그래도 사 등! <laughs> 어, 아니네? 일 등이네? 오. 오, 이거 재밌어 보여요. 아까 거기로 가볼게요. <laughs> 왠지 아까 그것도 비행기랑 비슷한 게임일 것 같아서 한번 가보자고요.
역시 클러치 변속하는 맛이 있지. 아, 이거는 그래도 시야가 넓어서 다행이지만 잠시만요. 와우. 와우. 이거는 시야가 좁아서 힘들겠는데요? <laughs> 아, 그래도 해봐야지. 이게 더 좋아. 현장감 있어요. 소음도 달라지네. 오. 으앙. 아, 비켜! 변속하려 하면 커브가 나오고, 변속하려 하면 커브가 나오고.
사백 미터 전방 목적지입니다.
그래도 갈 수 있어요. 어, 벌써 왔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오. 뭐야, 뭐야. 오프로드네. 오. 다 전부 차 튜닝을 겁나 멋있게 했네요. 와우.
왼쪽 길은 무시하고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오. 우주선 소리. 요렇게군요.
다들 페스티벌에 가나봐요. 그러면 저희는 방금 새치기 하게 되네요.
약간 소음이 있을 수 있겠어요, 핸들에.
하! 랠리면 먼저 알려드렸죠.
와, 근데 바로 제동된다.
페스티벌 용품이 오고 있어요.
비행기. 우와. 안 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어? 착지하면 바로 우회전하세요. 경로로 돌아갈 거예요.
조절 칠자키. 아, 오프로드라서 너무 신났었나봐요.
우리 호흡이 잘 맞네요.
오.
그러니까요. 보조 운전사가 되려면 절대적인 집중력과... 아, 조심해요. 앞에 물!
드리프트는 진짜 빡셉니다.
앞사람이 길게 거친데요?
당신은 더블유알씨를 타세요. 제가 위에서 경로를 알려줄게요.
포드 포커스 알에스. 해치백? 얘는 해치백 스타일이네요.
제가 방향을 알려줄 테니 최대한 빠르게 달리면 돼요. 그게 바로 랠리죠. 아, 잠깐만요. 우선 오른쪽 급커브가 있어요.
그 커브 실패?
살짝 왼쪽.
좋아요. 저도 그 생각 중이었어요.
아! 아!
그래요. 아, 보자. 지금 분화구로 내려가고 있어요.
<laughs> 여기선 뭐지? 와! 아, 이거 시야 너무 좁아서 안 되겠어요.
요철 있어요. 다음은 오르막.
요철.
살짝 왼쪽.
그런 거 알려줘도 나한테 소용이 없는데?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이번엔 제가 더 빨랐네요.
와우!
요철 있어요. 다음은 오른쪽 커브.
땡. 땡. 어두워지고 있네요. 아, 이거 분화구구나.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오른쪽 커브. 페스티벌이에요.
우와! 페스티벌! 랠리 어드벤처. 이런 버전도 있네요. 이번에는 또, 와우! 무슨 오프로드를 하러 가려나? 간만에 이렇게 해볼까? 하면 안 되려나? <laughs> 엄청 흔들리네.
사백 미터 전방에서 일곱 시 방향입니다.
오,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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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일곱 시 방향입니다.
지도를 생활화합시다. 아시겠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핸들을 많이 흔들고 있다고요. 이러다 보면 잘하겠죠? 와우! 와우!
하나의 토너먼트에서 세 개의 랠리팀이 호라이즌 랠리 챔피언 타이틀을 놓고 겨룬다. 그리고 그걸 페스티벌 최고의 드라이버가 돕는 거죠. 한 번씩은 참여해야 할 거예요. 슈퍼스타? 그럼 골라보세요.
클래식한 랠리. 아, 이거 하고 싶은데 제가 비포장이 잘 못하더라고요. 비포장에서. 이게 그나마 제 스타일이고, 이거는 날씨 상관없이 어둠 속에서 노면, 다양한 노면 안전하게 요걸로.
뭔가 지금 재밌어 보이는 게 많은데 챔피언 해제랑 최고 기록이랑 랠리랑 또 신규 랠리도 다른 레이스도 있어요. 이것도 있고 이쪽에도, 이쪽에만 해도 지금 뭔가 많아서 다음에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있네. 지금 점점 새로운 경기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건 아까 내가 했던 그 전기차 포드구나. 다음엔 여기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